오, 좋죠? 안녕하세요, 준티비 준입니다. 오늘은요, 반죽도 없이 아주 손쉽고 맛있게 만드는 미나리빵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원래는요, 이탈리아 focaccia라는 빵인데요, 아무것도 안 넣고 만들기도 하고 바질이나 로즈마리 같은 향을 내요. 근데 오늘 저 미나리 넣겠습니다. 사실 요즘요, 미나리 영화하고 윤여정 선생님한테 홀딱 빠져가지고요. <laughs> 이거 미나리 팀한테, 윤 선생님한테 드리는 빵, 그리고 여러분한테 드리는 빵이에요. 윤 선생님 오시면 제가 열 개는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진짜 윤 선생님하고 미나리 팀한테요, 우리 모두를 이렇게 자랑스럽게 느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저는 표고버섯 파스타 할 때도 파슬리 대신에 미나리 씁니다. 이 미나리는요, 정말 올리브오일하고 만나면요, 무지 향기롭고 부드러워지고 맛있어집니다. 외국 계신 분들은 구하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뒷부분에 알려드리고, 오늘 좀 건강하시라고 유기농 통밀가루 썼습니다. 요거 겉모양만 이쁜 거 아니고요, 안에 슈퍼푸드로 꽉꽉 채웠습니다. 아시죠? 준티비는 건강식도 맛없으면 no, 이뻐도 no, 맛 있어야 됩니다. 어쨌든 끝까지 보시면 우리 준티비 가족들은 냉장고에 있는 거 갖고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가 뿜뿜 나오실 거예요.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알림 종소리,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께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재료 통밀가루입니다. 통밀가루 오백 그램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른 재료들은요, 요거 반죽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오백 그램이요, 이 컵으로 네 컵 조금 넘습니다. 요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자르잖아요. 그럼 요거 한 백이십 그램 되더라고요. 통밀가루에 소금 한 작은술 넣어주겠습니다. 요거 팔 그램입니다. 섞어줍니다. 살짝 섞으세요. <laughs> 미지근한 물 사백 밀리리터 준비했습니다. 요 컵으로 딱 두 컵이고요. 온도는 사십 도에서 오십 도 사이입니다. 이스트를 넣을 거니까요. 이게 뜨거우면 이스트가 죽습니다. 사십 도면 얼마 정도냐? 저희 몸이 삼십육 점 몇 도니까 열이 펄펄 나면 사십 도 정도 되죠. 그러니까 진짜로 미지근한 거예요, 여러분. 여기다가 이스트 팔 그램 넣어주겠습니다. 요거 하나가 사 그램이에요. 그래서 두 봉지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무 수저로 저어줍니다. 이제 밀가루 가운데를요, 이렇게 놔주고요. 물을 넣어가면서 반죽을 해줄게요. 이 정도 넣고요. 섞어줍니다. 또 넣어주고요.
계속 넣어주면서 요 가루가 없어질 때까지 계속 섞어줍니다. 조금 있다가 손으로 하게 될 거예요. 자, 마지막 물을 넣고요. 이제 손으로 섞어준 다음에 올리브유를 넣을 겁니다. 흰 가루가 안 보이게 섞어주는 겁니다. 여러분은 비율만 외우시면 돼요. 지금 오백 그램에 물 사백 밀리리터죠. 팔십 퍼센트 넣었습니다. 자, 여기다가요, 올리브오일 두 큰술 넣어줍니다. 요거요, 딱 이십 그램이에요. 두 큰술 하면 한 큰술, 두 큰술이요. 이제 흰 가루만 없어지면 돼요, 여러분.
맨 처음 통밀가루에 소금을 넣었을 때요, 이스트물을 넣기 전에 올리브 오일부터 넣어 반죽을 시작하면요, 더 폭신거리고 더 바삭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전 이렇게 오일을 나중에 넣는 것이 기름이 덜 들어가고 좀 더 담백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기름 양하고 순서는 여러분 취향대로 선택하세요.
자, 이렇게 대충 요 정도만 해놓죠. 랩 씌워서요, 행주 따뜻한 물로 적셔갖고요, 사십 분만 발효시키겠습니다. 요거 따뜻한 행주거든요. 이렇게 사십 분 발효시키겠습니다. 자, 오늘의 재료요, 미나리입니다. 청도 미나리 <laughs> 한 줌 준비했습니다. 요거요, 모양도 내고 그 다음에 오늘 향도 낼 겁니다. 다음은 블랙올리브 스물다섯 개와 방울토마토 스무 개 준비했습니다. 자색 양파 하나 준비했고요. 마늘 네 개 준비했습니다. 마늘 크죠? 작은 거 하시면 다섯 개, 여섯 개 준비하세요. 그 다음에 매운 말린 고추 한 개 준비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반 개 넣으시던 안 넣으시던 다 더 넣으시던 알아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색깔 있는 미니 파프리카하고요, 피망 하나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알아서 <laughs> 이쁘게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는 올리브오일하고 소금밖에 없어요. 시작합니다. 겉에 모양 내는 미나리 한 네 줄 냅두고요. 여기 나머지는요, 잘게 잘라주겠습니다. 요거 향 내는 거니까요, 잘게 잘라서 적당히 넣어주겠습니다. 이파리까지 같이 썰어주겠습니다. 자, 요렇게요. 잘게 썰어주세요. 자, 여기 요렇게 놔두겠습니다. 양파는 오늘 꽃을 만들 건데요. 일단 먼저요, 반을 썰어주고요. 꽃 만들 거니까요, 얇게 이렇게 썰어주겠습니다. 한 네 개 만들까요? 오늘 제 양파가 이상하게 생겼네요. 속이 비었어요. <laughs> 근데 하여튼 자, 일단 꽃 만들 양파를요, 아, 희한하게 생겼네. 자, 이쪽에 꽃처럼 생긴 거 한 다섯 개 놔뒀고요. 자, 여기에 남은 양파들을 저희가 잘게 다져줄까요? 잘게 다져줬습니다. 자, 양파 여기 놓겠습니다. 마늘도 적당히 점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서요, 얘는 그냥 대충 두세 번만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모양 내는 피망요.
파프리카 반은 다져서 이쪽으로 놓겠습니다. 파란색 몇 개만 여기 놔두고요. 자, 블랙 올리브도요, 얇게 썰어 주겠습니다. 모양 낼 거 요만, 조금만 요만큼 놓고요. 오늘 방울토마토는요, 사 등분 하겠습니다. 모양 내는데 조금만 놔두고요. 자, 나머지는요, 여기로 놓겠습니다. 진짜 재료 많죠? 여기에 빵 맛을 내면 맛있지 않겠어요? 자, 이제 건고추 한 개를요, 이렇게 꼭지 떼주고 넣어가지고요, 으깨주죠. 자, 씨 빼주고요. 그냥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 칼로 안 되니까요. 아주 잘게요. 자, 이쪽으로 놔두겠습니다. 도마 작업이 다 됐어요. 야채 좋죠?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 어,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기분 좋아요. 자, 반죽 상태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나 볼까요? 어, 예, 많이 부풀어 올랐네요. 예, 좋습니다. 그렇죠? 보통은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놓고 부풀려 가지고 나중에 꾹꾹꾹 눌러서 하면 되는데, 내용물을 많이 넣으려니까요, 좀 복잡한 방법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팬에다가요, 올리브오일 좀 부어서요, 골고루 붓질해 주겠습니다. 발라주고 여기다가 유산지 올려주겠습니다. 유산지 올려주고요. 여기도 발라줄게요. 여기다가 저희가 먹을 야채들을 깔아주겠습니다. 골고루 깔아줍니다. 아직 이렇게 한 focaccia는 못 봤어요. 제가 처음일 거예요, 아마. 제가 focaccia 먹어보니까요, 겉엔 이쁜데 속에 먹을 게 없어 맛이 없더라고요. 고추는요, 한쪽만 해줄게요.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은 이쪽 먹고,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이쪽 먹게. 잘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리고 살짝 기름 더 뿌려주겠습니다. 여기다가요, 반죽을 넣고요, 덮어줍니다. 반죽을 펴줄게요.
사실 반죽을 눌러대면 폭신함이 사라집니다. 하지만 밑에 깔린 내용물이 빵에 밀착되려면 반죽을 누를 수밖에 없습니다. 반죽일은 또 평편한 상태에서 꽃그림을 그려야 하니까요. 오늘은 푹신함은 맛에 양보하세요. <laughs>
오일을 살짝 바르고요. 오일을 발라주면서 조금씩 펴주겠습니다.
왜 재료들을 잘게 잘랐는지 아시겠죠? 크게 자르면 반죽을 뚫고 올라와 버려요.
겉에다 모양을 내야 되니까요. 안에 있는 것들이 밖으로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렇지만 밑에 있는 것들은 여기에 또 박혀야 되죠. 통밀이어 가지고 색깔이요 누렇죠. 그래서 몸에 좋으니까. 요 팬 사이즈는요, 여기 나가죠. 자, 요렇게 해놓고요. 다시 따뜻한 행주 덮어서 삼십 분만 발효시키겠습니다. 먼저 다 치우고서 따뜻한 행주 덮어주겠습니다. 이스트가 마늘과 양파에 죽지 않길 바라며 <laughs> 삼십 분만 있겠습니다. 자, 열어볼까요? 얼마나 부풀어 올랐는지. 시작! 오, 많이 올랐죠? 보세요. 아닌가? 그래, 좀 오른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제 작업은요, 모양을 내는 거죠. 자, 요렇게 해볼까요? 요게 근데 올리브 오일에 적셔 있어야지 나중에 제대로 익어요. 그래서 올리브 오일을 지금 뿌려서 적시고 그 다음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뿌려주고요. 가위 가지고 작업할게요. 미나리를요. 자, 요 모양은 여러분의 예술 감각을 <laughs> 저는 잘 못하지만,
외국 계신 분들은 미나리 대신 로즈마리와 쪽파로 향을, 아스파라거스로 모양을 내니까 좋았습니다. 참고하세요.
요 미나리 잎은요 금방 타요. 그래서 넣고 싶어도 못생겨져서요. 이렇게 하면 될까요? <laughs> 몰라, 매번 해도 모르겠어 잘. 여기요 소금 살짝 뿌려주고 기름 살짝 발라줘야 돼요. 여기에 치즈 뿌리시는 건 여러분 선택적인 거고요. 자, 소금 한 두세 꼬집 뿌려주겠습니다. 올리브 오일요 한 큰술 정도만 이렇게 해가지고요 위에 발라줄게요. 그래야지 이게 잘 구워집니다. 이십 분 전에 오븐을 지금 켜놨어요. 오븐을 지금 얼마나 해놨냐면 이백 도에 이십오 분, 이백 도에 이십오 분 굽고 나서 조금 더 구울 거예요. 한 오 분 정도인데, 왜냐면 보통 이백사십 도로 해서 제일 세게 하는데 지금 이 위에 게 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 하면 탈 수 있거든요. 자, 이십오 분 후에 뵐게요. 어, 보겠습니다. 오, 예, 너무 좋죠? 보세요. 이쁘죠? <laughs> 자, 요거요 이백사십 도 완전히 올려가지고요 딱 오 분만 구울게요.
이제 다 익었고 겉부분 조금 더 바삭하게 익히겠습니다. 오 분에 뵐게요. 빼겠습니다. 오, 좋죠? 작품이라니까요. 자, 이제 꺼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예. 아, 성공했습니다. <laughs> 최고, 최고. 좀만 기다리세요. focaccia는 이런 거 없어요. 밑에 이렇게 밑에 넣고 위에 넣고 이런 거 없어요. 하면 이렇게 꾹꾹꾹 눌러서 하는데 이거 위에 모양 내고 안에다가 먹을 거 잔뜩 넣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수분이 많아갖고 안 될 줄 알았는데 됐습니다. 잘라드릴게요. 멋지죠? 삼십 분에 뵙겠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잘라야 될까요? 아, 아까워서 못 자르겠네. <laughs> 오, 뒤에 볼까요? 대박이죠. 얘가 더 이쁜데? <laughs> 이쪽이. <laughs> 접시 이렇게 놓고. 음, 음. 한마디로 통밀 피자빵이에요. 음. 올리브오일 살짝 놓고요. 자, 발사믹 소스 여기다가 뿌려주고 찍어 드셔보세요. 음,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 뿌려주시면요, 진짜 맛있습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이거 이태리도 없어요. 이거 처음 만든 거예요, 제가 진짜. 최고. 뒷면이 더 대박이에요. 앞면의 예술성과 뒷면의 이 맛있음, 오, 느껴지시죠? 최고입니다, 최고. <laughs> 여긴 예술이고 여긴 아름다워. <laughs> 다음에는요, 좀 더 재밌거나 좀 더 이쁜 거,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요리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